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이백십구 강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타디온이 나오는데 여기 스타디온은 길이의 단위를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일 스타디온이 약 백팔십오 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라는 것을 볼 때 천육백 곱하기 백팔십오 미터를 하게 되면은 이십구만 육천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구만 육천 미터를 갖다가 킬로미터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이백구십육 킬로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피가 많이 퍼졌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어떠한 피가 이렇게 퍼졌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팔 절을 보시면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여기에서 낫이 나오잖아요. 낫은 추수 때 쓰는 그러한 도구지요. 그래서 추수 때에 이러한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가로되 내 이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도송이를 거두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포도송이를 음, 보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참 포도나무라고 했는데 땅에 포도송이를 걷어가지고 틀에서 피가 나는 그런 사건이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그러한 포도에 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래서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했고요. 그러면 이스라엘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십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래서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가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성한 포도나무라고 했습니다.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래서 무성한 포도나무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한다는 것이죠. 제단은 이제 교회의 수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 땅이 아름다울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래서 교회 수가 많아지고 성도의 수가 많아질수록 누구를 아름답게 하냐면 주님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아니고 주상, 우상을 아름답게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오늘 보니까 틀에서 피가 난다고 했거든요. 틀에서. 그럼 포도송이를 추수를 하면 틀에서 포도즙이 나와야 되는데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러한 포도는 어떠한 포도냐면 이사야 오 장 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이제 심었는데 이제 망대를 세웠고요. 술틀도 이제 팠는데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혔도다. 그 들포도가 되는 그런 포도라는 것이죠. 이사야 오 장 사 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히면 어찌민고 이렇게 예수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포도는 소돔의 포도나무라고 했거든요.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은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쓸개 포도니 그 송이는 쓰다고 했고요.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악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뱀의 독이 되고 독사의 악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한 포도송이를 걷어서 포도주 틀에 이제 넣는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어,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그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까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요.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고 했습니다. 포도를 어, 저 틀에서 넣고 이제, 어, 밟게 되면은 포도즙이 나와야 되는데 틀에서 피가 났단 말이죠. 이게 피가 났다는 것은 심판받을 그러한 사람들이 이제 많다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 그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이 이제 퍼졌으면은 이십구만 육천 미터까지 그 피가 퍼졌다는 것을 볼 때 엄청난 커다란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죠. 가슴 아픈 일이지만 주님의 말씀은 기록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기록된 대로 오셨고 이 말씀도 분명히 기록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이 악이 큼이니라. 그래서 악이 큰 그러한 포도주를 갖다가 심판하는 것이죠. 악이라는 것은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은 악한 사람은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그래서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악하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악하고 그렇게 틀리지요. 여기에서 보니까 이제 곡식이 익었다고 와서 밟을지어다 하면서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이게 포도주 틀에 들어가는 그러한 포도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포도주 독이 넘친다고 했습니다. 포도주 독이. 그래서 이러한 포도주 독이 넘치는 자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악독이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 예수님 빼놓고는 나머지 사람들은 다 뱀이었단 말이죠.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는 자, 율법을 가리켰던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러한 자들을 가리켜서 뱀들이라고 예수님이 호통을 치셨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러한 포도송이, 포도송이 그 포도주 틀에 들어간 그런 포도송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짐에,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지는 그러한 포도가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그 피가 닿고요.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진다는 그러한 엄청난 심판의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도송이를 거두는데요. 그 계시록에 보면은 포도송이 추수하고 곡식 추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포도송이 추수는 계시록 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이제 포도송이 추수가 나오는데, 오늘 보니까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지는 그러한 심판은 포도송이로 걷어지는 자들에게 그러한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송이가 참포도나무에서 나오는 그러한 포도송이가 아니고 무성한 포도나무에서 나왔고요. 들포도를 맺힌 그러한 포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는 보니까 소돔의 포도나무에서 맺혀진 그러한 열매로서 이제 쓸개 포도, 쓴 포도를 내는 그러한 포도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뱀의 독이라고 했고요. 독사의 악독이란 말이죠. 여기에서 뱀하고 독사는 어, 이제 예수님 당시 때 보면은 예수님 외에는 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 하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제 야단을 치셨지요. 그러한 자들이 이제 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뱀과 같이 뱀의 독을 내는 자들이 포도송이로 추수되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십팔 장 오 절을 보시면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그러한 자들을 찍어버려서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서 산의 독수리들에게와 땅의 들짐승에게 끼쳐준다고 하셨고요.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이제 과하하고 들의 들짐승들이 그것으로 과동한다고 했습니다. 과하 과동은 여름과 이제 겨울을 나눈 건데, 이러한 자들을 가리켜서 들짐승의 밥이 양식이 되게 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좋은 밭을 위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를 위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제단도 많아지고 아까 어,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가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아지게 하고요. 그 땅이 아름답게 된다고 했거든요. 그것이 주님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상, 우상을 아름답게 이제 한다는 그러한 내용이 있었지요. 그 열매들이 많은 포도나무를 위하여 가슴을 치게 된다는 것은 아, 우리가 정말 주님을 기쁘게 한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 깨우치기 때문, 깨우칠 때는 가슴을 치게 된다는 것이죠. 열매를 많이 맺기는 맺었는데 무성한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었고 들포도의 열매를 맺었고 또 소돔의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었다는 그러한 말씀을 통하여 볼 때 가슴을 치게 된다는 것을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오 장 오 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 것을 너에게 이르리라. 그러니까 이러한 포도 맺힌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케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울타리도 이제 걷지고 담도 짓밟힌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그것으로 황무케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질려와 형극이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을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이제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한다겠는데요. 비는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비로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지 못하는 그러한 이제 포도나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고 했는데요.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지는 그 사건은 포도송이를 걷어서 그 포도송이가 심판을 받는 그러한 사건이지요. 계시록 십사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그래서 스타디온은 이제 길이의 단위로서 일 미터가 약 백팔십오 미터입니다. 그래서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는 것을 볼 때 천육백 곱하기 백팔십오 미터 하면은 이십구만 육천 미터까지 퍼지는 거죠. 킬로미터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이백구십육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피가 퍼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포도주 틀에 들어간 그 포도가, 어?
밟게 되면은 포도즙이 나와야 되는데 피가 난다는 것을 볼 때 이 심판받을 그러한 어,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자들은 포도송이로서 걷어지는데 계시록 십사 장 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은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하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가로되 네 이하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래서 포도송이를 거두는데 낫은 추수 때 쓰는 도구로서 추수 때에 이러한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포도나무라고 했죠. 그런데 이 포도주 틀에 들어갈 그러한 포도는 들포도라고 했고요. 이 들포도가 또 어떠한 포도냐면은 뱀의 독이고 독사의 악독이라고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라고 했고요. 고모라 밭의 소산이라고 했습니다. 쓸개 포도로서 쓴맛을 낸다고 했지요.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뱀들은 예수님 당시 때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셨지요. 이 시대나 그 시대나 똑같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백십구 강 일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